안녕하세요. 주식임당 율곡쌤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하나로 지금 이 종목 고영 들고 가도 되는지, 지금은 기다려야 하는지 기준이 잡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영상 단순 종목 소개 아니라요, 타점 대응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고영은 지난주 금요일 종가 18%, 넥스트에서는 거의 20%까지 갔습니다. 오늘 장중 고가는 4%였고요. 저가는 마이너스 5%, 현재가는 마이너스 2%입니다. 자, 지금 반등 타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방송을 하는 순간 타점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하락 지지받으면서 여기에서 올렸다가 다시 눌러서 올리는 흐름들, 여기에서 지금 타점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고영 지금 관심 있으신 분들 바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타점으로 대응해야 하는 타이밍이고요. 지금 상승, 지금요 상승도 하락도 지금 애매할 수 있지만요. 여러분 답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변동성의 질이 좀 바뀌고 있어요. 지금 방향 여기에 대한 의심이 좀 있는데 타이밍이 더 중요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영의 매매에 있어서 타이밍을 정말 잘 잡아야 된다라고 저와 생각을 같이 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볼게요. 자, 지금 왜 흔들리는가, 이렇게 흔들릴 만한 이유가 있나, 좀 좋다면 쭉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핵심 변수는 하나인데요. 자, 잘 들어보세요. 실적 가시화 기대가요 있는데요. 좀 이따 더 말씀드릴게요. 이게 확률에서 현실로 바뀌는 과정에서 수급이 먼저 흔들립니다. 그러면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아침에 나온 뉴스입니다. 자, 지금 26년 실적 도약 구간에 와 있다, 이런 뉴스인데요. 지금 이러한 뉴스가 겹치면서 주가가 위아래로 크게 흔들리고 있어요. 장중의 고저 변동이, 자, 단기 차익과 잘 들어보세요. 지난주 금요일에 많이 올랐으니까 18% 올랐으니까 단기 차익 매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기 수급이 지금 많아요. 왜냐? 26년 실적이 좋다며, 그죠? 대기 수급이 많습니다. 이게 동시에 충돌하고 있어요. 충돌하고 있습니다. 이건 손자병법으로 치면 형세가 바뀌는 초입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개인은 추격하거나 또는 버티다가 아 모르겠다 손절, 이렇게 흔들리기 쉽습니다. 정말 정말 손절하기, 정말 손절의 유혹, 그 다음에 추격의 유혹 둘 다 좀 심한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말씀을 좀 드리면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기사를요. 자, AI 그동안 쭉 말씀을 드렸던 거긴 한데 AI 서버 검사 장비, 북미향 대형 계약 수백억 가시화 되면서 매출 인식 레버리지가 지금 인식이 되고 있죠. 또한 수술 로봇, 미국과 일본의 인증. 자, 미국은 이미 작년 1월 달에 됐었고, 일본 PMDA 이 인증이 조만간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 구간 직전에 이렇게 흔드는 건 뭔가 의미가 있겠죠. 납품 일정, 이런 구체화되는 미국 쪽은 좀 그렇죠. 납품 일정이 구체화되고 있고요. 자, 26년 따라서 2026년 실적 가시성이 상승한다.
그래서 증권가 논지는 2026년 레벨업 구간에 진입했다. 바로 이거죠. 자, 중요한 건 여러분들 지금 고영의 주가를 봤을 때 중요한 건요, 뉴스의 크기, 이게 얼마나 큰 뉴스냐 이걸 보기보다는 지금 가격의 위치가 어디에 있냐 여기를 봐야 됩니다. 뭐 수주, 계약 뉴스가 나온다고 무조건 전고점 돌파로 이어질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어느 가격대에서 이게 나오느냐가 바로 기준이 됩니다. 가격대가 중요합니다. 이 가격 기준 실시간으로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하기 어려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질문이요. 지금 사도 될까? 혹시 지금? 질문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답은 좀 단순한데요. 자, 지금은 사도 된다, 뭐 안 된다 이러기보단요, 대기 조건을 세우는 구간에 와 있어요. 왜냐면요, 변동성이 커진 날에는 지지와 저항이 장중에 바뀌어요. 자, 보셨죠? 오늘도 자, 이렇게 뚫더니 바로 지지로 바뀌고 여기에서 뚫어갔다가 다시 저항으로 변하면서 다시 지지로 바뀌는 이런 흐름들이에요. 영상만 보고 판단하시면 한 박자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기준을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 고영이라는 종목을요, 아무 기준 없이 들고 가면 안 된다. 이건 좀 이해하셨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하나인데요. 자, 어디에서 기다리고 어디에서 놓아줄지 또는 어디에서 추격 매수까지 할지 지금은 명확하게 안 보이실 수 있어요. 자, 이 구간의 구체적인 대응 가격은 공개 영상에서 좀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기준으로만 010-7730-8354 이 번호로 고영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실제 타점 기준을 공유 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왜 지금 고영을 봐야 하냐, 이것도 말씀을 드려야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대에서 현실로, 그러니까 그동안 고영에 대해서는 2025년에 26년에 좋아질 거야, 이건 고영의 해일 수밖에 없어 라고 했던 말씀들 기억하시나요? 이런 기대가 현실로 전환되는 구간, 이게 가장 흔들리는 구간이에요. 왜냐하면 세력의 힘이 충돌하기 때문이죠. 위로 가면 추격 유도 이런 걸 많이 하고요. 아래로 오면 공포를 확대시킵니다. 이 타이밍 혼자 판단하면 가장 많이 틀릴 수 있는 구간이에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영상으로 끝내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실시간 문자로 알려드려야 하는 이유는요, 전반적인 추세와 지지요, 그리고 저항 구간이 존재하더라도 장중에 이런 실시간 수급에 의해서 지지가 저항으로, 저항이 지지로 바뀌면서 변동성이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여기에서 말씀을 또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고영을 주목해야 된다, 26년은 고영의 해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도 바로 실적이었어요. 실적이었죠. 자, 전통 검사 장비 사이클을 회복하고 거기에 스몰 데이터까지 붙고요. AI 서버, 고마진, 대형 물량, 바로 이게 이익 레버리지를 땡깁니다. 또한 수술 로봇은요, 인증, 그리고 납품 일정형 모멘텀이 있어요. 계획을 짜고 있죠. 예, 여러분들 지금 매출보다 어떻습니까? 매출보다 이익 개선폭이 커지는 구조로 가고 있어요. 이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매출이 일정 부분 일어나도 이익이 더 많이 발생하는 구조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리포트 공통된 사항으로서 26년은 실적 점프 일어날 거다라고 많이들 예상하고 있어요. 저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이시라면 지금 좋아요 버튼 누르셨죠? 구독 버튼도 한번 눌러볼게요. 그래서 R&D 이유는요. R&D 비중이 안정화되면서 영업 레버리지가 당겨지는 거죠. 단기 변동성 확대를 동반해요. 그래서 지금은 방향은 다 알아요. 고영 다 좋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시가에서 쫓아갔어요. 아, 어제 18% 상승했으니까 오늘 시가에서 쫓아. 그럼 바로 물리는 겁니다. 자, 보세요. 고가 시가가 4%였어요. 근데 저가는 마이너스 5%였습니다. 벌써 9%, 8%, 9%, 뭐 한 10% 정도 손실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던졌다? 바로 이런 좋은 종목, 고영이라는 좋은 종목 가지고 단기 매매로 하루 만에 마이너스 8%, 9%, 마이너스 10%까지도 가능한 겁니다. 타점이 중요하겠죠. 고영이라는 종목 좋다는 건 다 알아요. 하지만 그 방향성은 다 알아요. 하지만 이 타이밍, 타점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타점이 바로 내 계좌의 수익을 가르잖아요. 그래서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의미 있는 눌림은 전일 급등 몸통의 3분의 1, 2 이내 범위에서 상승이 나오는 그런 구조를 파악하고 있죠. 정확히 전일 몸통의 3분의 1 정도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있죠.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하락 속도 둔화 시에 대기합니다. 그리고 준비합니다. 타점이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돌파는요. 저항대 상단을 장중이 아니라 종가 기준으로 돌파할 때 유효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매수 여기서 하신 분들도 꽤 있잖아요. 언제 매도할 거냐? 이거는 좀 이제는 변동성이 심해지기 때문에 분할 수익으로 비중을 조절하면서 예를 들어 여기서 100만 원 매수하셨다면 오늘 돌파 이렇게 하려고 시도하고 밀릴 때 일부 정리, 예를 들어 한 30 정도 정리하고 다시 30을 다시 담아가고, 그러면 자, 어떤 효과가 발생하시는지 아십니까? 자, 100 정도 매수했어요. 근데 오늘 30을 매도했어요. 근데 여기서 30을 다시 매수했어요. 그러면 실제 계좌는 주수는 130이 아니라 135, 140이 돼 있습니다. 그만큼 주식수가 늘어나면서 계속 트레이딩을 해가면서 이익을 확정시키면서 그렇게 고영이란 종목을 우리가 대응하는 거죠. 그러한 트레이딩 관점, trading view를 원하신다면 바로 7730-8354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기다려야 하나, 준비해야 하나, 이런 좀 헷갈리는 부분 정상입니다. 지금 방향보다 타이밍이 더 중요한 구간에 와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가장 중요한 한 가지 기준, 공개 영상에서는 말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문자로 필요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고영의 주가가 상승한다 라고 말씀드리는 중에 오늘처럼 이제 빠지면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더 빠지는 거 아닌지 의심이 드실 거고요. 지금 단기 타점이 너무나 중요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기준 없이 버티는 것과 기준을 세워서 기다리는 것은 완전히 다른 구간에 와 있어요. 정리하고 끝내볼게요. 자, 여러분 지금 이 종목은요, 위로 가면 추격을 유도시키고요, 아래로 오면 공포를 발생시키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흔들리는 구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만 보고 판단하시면 대부분 한 박자씩 늦어요. 그래서 이 종목 모두에게 같은 기준을 드릴 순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010-7730-8354 이 번호로 고영 적어서 오늘 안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지금 이 자리에서 기다려야 하는지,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판단을 바꿔야 하는 가격대는 어디인지 제가 보고 있는 실제 대응 기준을 정리해서 드릴게요. 나중에 이때 왜 그냥 영상만 보고 넘겼을까 이런 생각이 들 것 같다고 생각하신다면 지금은 한 번쯤 기준을, 고영에 대한 기준을 정리해 두셔도 나쁘지 않은 자리입니다. 자, 뒤에 있는 보너스 영상도 챙겨가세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노력이라는 걸 절대 아끼지 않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요, 바로 오늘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기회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왜 기회일까요? 왜 기회인지 지금부터 핵심 말씀드릴 건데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아라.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 조용히 움직임을 시작하는 종목이 있죠. 그리고 그 움직임 뒤에는 메가트렌드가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최근 메가트렌드인 반도체와 로봇의 사이클을 저점에서 다 맞춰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고 있는 다음 사이클은 뭔지 궁금하시겠죠? 그 사람이 어떤 사이클을 또 예상하고 있는지 여러분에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 보시고요. 제 연락처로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남기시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한 선물이기 때문에요. 댓글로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걸 인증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냥 문자만 메가트렌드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구독 누르시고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남기신 분들은 제가 다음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율곡쌤은 정말 메가트렌드를 맞춰냈나요? 검증을 해볼게요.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물량 좀 모을게. 좀 기다려. 올리고. 자, 들으셨죠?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주가가 상승할 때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렸습니다. 심텍의 주가가 28,000원에서 얼마까지 올랐죠? 맞아요. 초급등에서 147% 폭등해버렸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휴림 로봇은 잭팟이다, 잭팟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영상 조회수가 적어요. 진정한 대박주는 아무도 모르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이게 간다고? 이게 무슨 주식인데? 하지만 저는 이 영상에 1분 13초에서 이런 말씀을 드려요. 앞으로 크게 갈 종목이다라고 하면서 말이죠. 핵심 한번 볼게요.
이제 시작입니다. 자, 3,000원대까지 많이 올라왔지만 이 하락은 길었고 이 상승은 아직 짧습니다. 즉, 이 상승의 연속성은 계속 이어질 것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자, 들으셨네요. 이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여러분에게 저는 이게 기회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휴림로봇은 상한가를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계속 저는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두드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어떻게? 지금 영상 댓글 남기세요. 메가트렌드라고요. 메가트렌드라고 댓글 남기시면서 제 연락처 7730-8354 보이시죠? 여기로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면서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요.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메가트렌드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말이죠. 제가 방송으로 이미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이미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겁니다. 그렇죠? 그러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메가트렌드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시면 알려드릴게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요, 여러분이 마주할 수 있는 둘도 없는 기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으세요. 어디에서 어떤 종목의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기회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문자로 메가트렌드. 다음 메가트렌드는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기회를 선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